숨쉬는 매 순간이 화보인 듯 스타일에 따라 자유자재로 분위기와 눈빛을 바꾸는 팔색조의 먼데희 보이, 슈퍼스타 가수 겸 뮤지컬 배우 김희재가 치명적인 매력으로 마음을 뒤흔들었다. 십이일 김희재의 오피셜에는 더 트록스타를 만날 수 있는 월요일, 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만들어줄 멋진 무대, 그리고 멋진 엠씨 희재 만나러 에스비에스에프아이엘로 찾아와 주세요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김희재는 깔끔한 핏감을 자랑하는 트렌디한 느낌의 destroyed 찢어진 청바지로 스트리트한 무드로 매혹적인 아우라를 발산하고 있다. 단정한 블랙 헤어에 네이비 칼라의 재킷을 착용해 댄디한 매력과 함께 늘씬하고 비율 좋은 바디라인이 잘 드러나는 섹시한 매력을 두루 뽐내며 김희재는 시선을 강탈했다. 아이보리에 가까운 연분홍 셔츠에 네이비 재킷의 단조로운 모노톤은 김희재의 사랑스러운 이목구비가 한눈에 들어오는 효과를 낳았고, 부드러운 눈매와 귀여운 콧대와 얼굴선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케이팝 얼굴의 위엄을 뽐냈다. 가늘고 긴 손가락마저 완벽한 아름다움을 선사하는 김희재의 사진을 본 팬들은 패션 리더답게 가을 냄새를 풍기셨네요. 명품 엠씨 오늘도 댄디한 차림으로 무릎은 시원하게 섹시함을 흘리고 있네요. 몸에 무릎이 시원하겠어요. 너무 멋있잖아요. 오늘도 멋짐이 폭발합니다. 오늘도 무대를 찍겠네요. 으로 댓글을 달며 응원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